맞아, 동상이라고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저도 옛날에 동상을 한번 걸려봤거든요. 살짝 가볍게 걸려봤어. 그게 어떻게 걸린 거냐면 내가 우유 배달을 했어요. 그게 뭐냐면 아침마다 우유가 교무실로 오는데 그 전교생의 우유를 각 지정된 곳으로 배달하는 그런 봉사활동을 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우유 박스에 막 물기도 있고 특히 겨울에는 되게 춥잖아요. 근데 그 물기 묻은 거를 맨손으로 들고서 학교를 막 이리저리 돌아다니니까 손이 엄청 빨개진 거야. 나는 별 신경 안 썼지. 왜냐면 추우니까 빨개질 수도 있잖아. 근데 며칠이 지나도 이게 빨간색이 안 사라지는 거야. 그래서 뭐지 싶었는데 마침 내가 아마 코 막히고 그래가지고 병원을 갔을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의사쌤한테 기왕에 온 김에 쌤, 저 이거 손이 막 빨갛고 조금 간지럽고 그러는데 이거 뭐예요? 하니까 동상이래? 야, 학교에서 우유 나르다 동상을 걸렸다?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동상이라고? 하면서 옳아가지고 그래서 결국엔 콧물약 이런 거 받으면서 약국에서 동상 걸렸을 때 바르는 약이 따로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거 바르고 붕대 감고 그랬지. 하필이면 또 그게 가운데 손가락만 그렇게 걸렸단 말이야. 오른쪽 가운데 손가락인가? 그랬을 거야. 그래가지고 딱 아주 엿같이 됐죠. 음. <laughs> 아팠나요? 아프진 않았어. 그냥 새빨갰어, 내 손가락이. 그리고 살짝 가려운 정도? 아픈 것도 없고 뭐 문제도 안 생겼으니까 아주 가볍게 걸린 거겠지만 그래도 어이가 없잖아. 학교에서 우유 배달하는데 그거 가지고 동상이 걸려? 그래서 그 뒤로는 겨울철만 되면 장갑을 들고 다녔지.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음.